갑자기
인정받고 싶은 욕구.
아, 인정받고 싶은 욕구.
까지 그 단어 나도 처음 들어봤고 그래서 생각을 안 해봤는데 질문 받고 나서 좀 생각을 해보니까 좀 높은 편인 것 같아.
남들한테 싫은 소리 듣기 싫고 그게 되게 심해가지고 남들한테 뭐 부탁이나 그런 거 받았을 때 거절 못하고 좋은 소리만 하게 되고 그런 거. 저는 처음에 인테리어 그 현장 가서 일을 할 때 내 들어간 뒤로부터 걔랑 계속 비교를 당하는 거야.
음. 아,
걔는 심지어 다른 현장이고 얘기가 나오지도 않는데 나랑 같은 학교고 같은 동기라는 이유로 계속 걔는 이렇게 일했는데 너는 왜 이렇게 하고 걔는 이랬는데 너는 이러고 이걸 계속 평가하는 거야. 어떤 그 친구랑 친한데 걔랑 계속 연락을 하고 막 이건 어떻게 하다 저건 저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나는 잘, 나는 내 스스로 되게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불편했겠다.
어.
걔랑 계속 비교하면서 날 계속 깎아내리니까 그게 되게 좀
아,
각자의 장점이 있는 건데 그걸 인정해주지 않는 게 좀
음,
음, 맞아.
안 좋았던 것 같아.
음. 유튜브 같은 경우는 평가를 할 때 동료한테 평가받고 후배한테 평가받고 선배한테 평가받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회사 기업 기업 얘기 그거 SNS 기업 그거 얘기하는 건데 평가를 이렇게 이 사람 저 사람한테 각각 받는 거 우리 지금 상사들한테 평가받는 것 때문에 이게 약간 좀 그렇게 되는 거잖아.
회사 얘기하는 거죠.
안 좋은 면만 보이고 상사한테 봤을 때 부족한 면만 이렇게 측정을 당하는 건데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이곳저곳에서 삼백육십 도 평가라고 해서 이곳저곳에서 받고 그거를 또 한 번 더 피드백을 한대. 이거를 평가를 제대로 했나 약간 이렇게 치우쳐, 왜냐면은 그것도 다 개인이 하는 거니까 그거에 치우쳐져서 이렇게 가치관이나 아니면 자기의 사고방식에 따라서 사람을 잘못 평가하지 않았나 그런 걸 한 번 더 피드백하고 자기도 그걸 듣고 나의 강점이 뭔가 이런 걸 파악하고서 그거에 맞게 또 협업을 다시 짠대.
어.
어, 그런 식으로 한다고 하더라고.
음,
나는 그게 평가의 순기능이라고 생각하거든.
좀 평가라는 게 어, 자주 예시가 나왔지만 좀 사회에서 일을 할 때 그거에 치우쳐져 있잖아.
응, 응, 응,
음.
그래서 저게 진짜 굉장하게 우리나라는 사실 위에서 아래를 평가밖에 안 하잖아.
응. 어, 맞아.
물론 밑에도 위에를 평가하지만
음.
응.
그거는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하지 못하고,
어, 맞아, 맞아, 맞아.
학교 외에서는 한 번도 위를 평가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응, 응, 맞아.
그치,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할 수가 없, 그런 자리가 없잖아.
어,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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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감히.
그래서 평가라는 것 자체는 순기능이 조금 더 많을 수 있지만 아무래도 사회적인 시스템 구조상 그렇게 쓰이지 못하는 것 같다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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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그런 어, 음, 음,
응.
안타깝다.
음, 음.
사람이 발전을 하려면 계속 평가를 하고, 어, 피드백을 하고, 그렇게 하면서 내가 더 좋아져야지.
평가를 하고 비교.
내가 뭐 저번보다 이만큼 더 나아졌네. 좀 이런 걸 항상 요구를 하잖아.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자기 발전이 있다라고 하는데, 막상 보면은
나, 나를 깎아내리는 평가밖에 없는 거야. 시스템은 존재하는 게 좀. 음. 친구 사이에서도 이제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고, 인간관계에서 이제 사회적으로 떠나서 연인관계에서도 충분히 평가가 올 수 있는 거고, 아까 전에도 처음에 얘기했듯이 남자친구 이런 얘기도 할 수 있는 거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그런 얘기 할 수 있잖아.
음, 음, 음. 어, 연인. 음, 맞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 너 머리가 머리가 왜 이렇게 짧아?
친구들 사이에서, 어,
남자애 같아. 이렇게 <laughs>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어,
<laughs> 아, 예를 든 거잖아.
어.
허브 치워, 허브 치워.
주먹 주먹 치워, 주먹 치워. 진짜 그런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어, 음, 맞아.
뭐 요즘 되게 많잖아. 좀 남자 같다, 여자 같다 이런 말들 되게 없애려고 하는 추세긴 한데 사회적으로 그래도 아직까지 남아 있잖아.
음, 맞아.
그런 것도 친구들 사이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말이고, 연인 관계에서도 살 좀 빼면 안 돼?
음, 음.
그러니까 옷 좀 잘 입으면 안 돼? 약간 이런.
어, 맞아.
<laughs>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뭔데?
부정적인 게 그 평가라는 게 좀 아까 말했듯이 위에서 아래 그렇게 사회적으로 그렇다 보니까 동, 연인 관계랑 친구 관계는 사실 동등한 관계인데 이런 평가가 계속 있다 보면은 그렇게 위아래가 나눠지는 것 같아, 자연스럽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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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연스럽게. 어, 맞아.
약간 그런 말들 있잖아. 연인 관계도 좀 한 명이 더 좋아하고 약간 그런 거다.
음,
약간 그런 얘기가 많다 보니까.
맞아.
연인 관계나 친구 사이에서는 평가라는 부분이 조금 부정적으로 변하기 쉽지 않은가.
아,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그게 백 퍼센트 받아들이기 힘드니까.
평가도 확실히 그 신뢰에 엄청 영향, 어, 받는 것 같아.
그치.
음, 맞아.
어, 음,
그리고 사적이고 개인적인 걸 평가할 수가 있나?
못하지.
근데 요즘 사람들은 사실
사실 그 말이 진짜 사적이고
근데, 어,
평가를 하니까.
개인적인 걸 평가한다는 게 진짜 웃긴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본인의 기준에서 그걸 판단하는 거잖아.
어, 어, 맞아.
다 개인적이고 다 각자의 그런 게 있는 건데 어떻게 평가해?
음, 왜 평가를 해?
왜 평가해?
맞아. 어, 근데 평가를 해.
그러니까 자꾸 네 생각을 얘기해.
맞아, 맞아.
부정적인 평가들은 진짜 사적이고 개인적인 얘기들을 이제 개인의 특성을 인정해주지 않는 걸 평가하는 게 되게 부정적으로 많이 다가오는 것 같아.
응, 응.
우리가 지금
음, 맞아.
음,
부정적인 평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음, 음, 어, 음, 음, 음,
나 같은 경우는 사실 술을 잘 안 먹다 보니까 사회생활에서도 술을 안 하잖아. 그래서 그런 얘기 진짜 많이 듣는다. 너, 너 술 못하면 사회생활 못해,
어,
뭔 소리야.
나중에.
맞아.
회사 생활에서 회식 가서 어떻게 할 거야? 그런 얘기 어, 어, 엄청,
사이다 먹고 취한 척하면 되지.
맞아.
엄청 듣는단 말이야.
어,
그래서 처음 취업했을 때도 갔던 회사들에서도 억지로 먹이는 사람이라거나 그런 것들 때문에 좀 되게 좀
어, 어,
음, 진짜 많아.
짜증이 났었어.
어,
어.
물론 난 다 쳐냈지만 안 먹어요.
어, 어,
저 원래 안 먹어요. 하면서 그런 것들이, 그렇지.
자기 확신이 대단해.
그런 것들이 조금 평가에 안 좋은, 물론 그분들 입장에서는 무슨 뜻인지는 알겠어.
음, 음,
좀 내가 나에 서 있었을 땐 아니 저 인간이 내가 안 먹는다는데 뭔 상관이야 이렇게 받아들였지만 돌이켜서 이제 그분들이랑 다시 생활을 해보면서 아 원래는 좋은 사람이구나 하고 느껴보면 그 사람들 입장에서도 어찌 보면 거- 반은 걱정이긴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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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찌됐건 그분들의 생활 환경 속 과거를 돌이켜보면 그분들은 술을 먹었어야만 했고 음, 그런 사회에서 살았다 보니까 아, 너 나중에 술 못하면 너 사회생활 더 힘들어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의 투인 것 같아서 이제는 좀 이해 정도는 하나 이제 그게 과해지면 문제가 생기는 거지.
어, 어, 그치. 맞아. 응,
음.
맞아, 맞아.
사실 그런 것 같아. 아까도 얘기했지만 남자는 너 여잔데 뭐 머리를 짧게 하고 다녀, 뭐 남자는 뭐 이렇게 남자답지 못해 이런 얘기들도 어 물론 어떻게 전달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른들이 좀 그런 얘기는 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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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자는 여자다워야 되고 남자는 남자다워야 되고 그 말이 사실 현실만 따지고 보면 남자는 남자다워야 하는 게 현실 사는 데는 유리한 건 맞고 여자는 여자다워야 여자다워야 하는 게 세상 사는데 조금 더 유리한 건 현실은 맞아.
음, 음,
앞으로의 미래는 모르겠어.
음,
꼭 그래, 꼭 그래야만 한다는 건 아닌데 어찌됐건 그분들은 그렇게 살아왔고 그렇게 그런 걸 봐왔으니까 걱정이 돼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겠지만 지금은 좀 그렇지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왜 그래야 되는데 그렇게 사는 거 어, 유리한 거 나도 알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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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그게 이득을 취하는 방식이니까.
근데 그치 어 그게 조금 별로인 거지.
어, 어. 응. 그치. 굳이 이득만 취하고 살 필요가 있겠나라는 거지. 요즘 좀 그런 식으로 약간 좀 이렇게 다른 노선을 타는 사람들은 굳이 내가 이득만 취하지 않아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그냥 누리고 싶은 거 누리면서 그렇게 살겠다는데 라는 그런 거지.
음, 음.
근데 주변에서는 걱정을 하면서 그렇게 평가를 하고 그 선택을 평가절하하고 약간 좀 그런 거지. 아, 음, 음, 맞아.
걱정이라는 이름의 프레임을 씌우기 시작하는 거지.
그렇게 해야지, 그렇, 이게 편해. 라고 나름의 노하우를 알려주는 거지. 기분 나쁘게.
그러니까 사실 그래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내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있어.
<laughs> 어, 어.
뭐 막 야 너 왜 머리를 뭐 이렇게 짧게 하고 다녀 하면서 오천만 원을 줘.
음. 오, 기름, 야, 기름은 내가 머리 오백씩 줄게.
그러면 그래서 야 머리를 머리 막 라푼 라푼젤처럼 기르지.
붙이걸게, 붙이걸게.
근데 그게 아니잖아. 다들 그냥 그냥 걱정하는 척하면서 말 한마디 그냥 뱉고 마는 거야.
맞아. 없는 거야. 음. 어, 맞아. 말도 없고.
자기가 못 참으니까 자기 눈에 거슬리니까.
음, 음, 맞아. 맞아.
대,
그런 것도 있어. 좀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너 왜 그렇게 남자애처럼 머리를 다 계속 언급해서 미안해.
응. 괜찮아. 괜찮아.
<laughs> 예시야 예시.
<laughs> 익숙해, 익숙해.
그냥 왜 그렇게 남자애처럼 머리를 짧게 하고 다녀? 나처럼 여성스럽게 기르고 다녀야지.
어, 어.
약간 그런 자기 만족?
음,
예.
아, 어, 일부러.
어. <laughs> 그걸 하면서 얘기를 하면서 이러는 거야.
어, 그치.
내가 남자야. 막 되게 상남자야.
자, 자기 자존감을 높이는.
야, 너, 너, 어, 너 남자애가 왜 이렇게 근육이 없어?
아, 내, 내 자신을 좀 더 끌어올려.
나처럼 이렇게 운동 좀 해야지.
응.
약간 이런 식으로 자기를 끌어올리는 거지.
어, 맞아. 오히려 자기 그걸 높이는 거야. 어.
올리는데 사용하는 거지.
프라이드 높이는
너무
남을
거야. 어.
싫다.
끌어당기면서.
어, 그렇게 소비되는 평가가 되게 나쁜 평가인 것 같아.
아, 근데 살면서 그런 평가가 사실 더 많은 것 같긴 해.
음.
진짜
어.
음, 맞아.
많으니까.
음. 나는 이러고 있는데 너는 왜 그러고 안 있어? 이런 거를 못 참는 사람도 있잖아.
맞아.
응, 응.
그러니까 불편한 거지.
응, 응, 응. 다른 거를.
그러니까 내가 불편해해서 이렇게 하는 거를 다른 거를 못 견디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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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훈 오빠가 그 얘기를 했잖아. 그 여자는 여자답게, 남자는 남자답게 하는 게 사회적으로 아무래도 이득을 취하기는 더 쉬우니까, 유리하니까 그런 식으로 그렇게 가는 거고, 그 굳이 성별이 아니더라도 그냥 사회적으로 내려오는 평가들에 있어서 굳이 여자 남자를 떠나서더라도 뭐 부모님한테는 잘해야지, 친구들끼리는 사이좋게 지내야지, 주변 사람들한테 잘해야지, 이런 평가들에 있어서 그렇게 가는 게 사회적으로 봤을 때 내가 이득을 취하기 쉬우니까 유리하니까 이렇게 하, 가는 경우가 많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그렇게 가서 취하는 이득이 나한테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도 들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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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다 그렇게 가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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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응, 응, 응. 어, 맞아.
지금 오빠 말대로 지금까지는 그렇지만 앞으로 미래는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 내 자신을 버려가면서 그런 평가에 나를 맞추는 게, 그렇게 해서 받아지는 이득들이 먼 미래에 과연 나한테 도움이 될까?
맞아.
이제 긍정적인 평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예를 들어 너가 노래를 듣고 있어서 뭐 내가 이렇게 같이 들었는데 어, 야, 너 노래 취향 너무 좋다.
평가? 아, 어, 맞아. 취향에 대해서. 어.
이거 누구야?
음, 음, 그런 거 할 때 기분 좋지.
약간 이런 거라든가. 좀, 음.
음, 맞아, 맞아.
음. 근데 그거를 만약에
어.
음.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 그랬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안 좋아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별로
난 근데 그것도 상관없었어.
어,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얘기하는 건
나 한 번 그런 적 있었어.
그래도 상관없어?
상관없어. 어.
어, 어.
음.
그러니까 별로 안 친한데 오빠가 이렇게 노래를 틀었어. 그랬을 때 그냥 완전 모르는 사람이 지나가다가 어, 혹시 노래 제목 알 수 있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은 어, 내가 듣는 노래가 괜찮은 노래구나?
아.
약간
어, 어, 어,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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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런 느낌?
그치, 그치. 어, 그런 거, 어, 그런
<laughs>
어, 내 취향 인정받는
거. 어,
어,
느낌.
어, 맞아.
그치.
어, 향수 좋네.
음.
뭐 어디 거야? 이런 거.
어, 그런 거 되게 좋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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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게 좀 신기한 것 같아. 사실 부- 아까 부정적인 평가할 때는 친한 사람이 했을 때와 안 친한 사람이 했을 때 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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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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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달라지잖아. 근데 긍정적인 거는 사실 누가 해도 좋은 거니까.
어, 어, 어. 어, 맞아. 일단 기분 좋지. 어.
이게 이제 외적인 부분에서는 외모 평가는 아까는 좀 나, 날린다고 했잖아, 사람에 따라서.
응, 응. 어, 맞아.
근데 취향에 대한 거는 진짜 좀 인정받을수록 기분 좋아지는 것 같아. 어떤 평가든.
음.
응, 맞아.
결과물에 대한 칭찬도 난 좋은 것 같아. 어, 내가 만약에 이렇게 커피를 만들었어.
결과물, 어.
나는 이제 커피를 만드는 곳이니까 라떼 아트를 했는데 손님들이 그런 경우가 많아.
응.
어, 되게 예쁘다. 여기 전에 우리 옆에 조금 가면 이 있어.
음, 음,
근데 이 우리은행 건물에 있단 말이야.
음, 음, 음,
근데 거기 건물 사람들이 우리 카페에 와서 커피를 자주 먹는데 아트를 해서 줬는데 어, 여긴 아트도 해서 주네?
음. 아, 그치, 어.
안 해주는데 약간 이런 거? 응.
그치, 그치.
노력한 부분을 알아줬을 때.
어, 맞아,
그치.
그치, 노력한 부분을 알아줬을 때.
맞아. 어, 맞아. 알아줬을 때.
그래도 우, 음.
그리고 나쁜 평가도 괜찮은 게 내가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그런 나, 그런 평가들 있잖아.
아, 그치.
이거에 대해서 어 이렇게 보완하면 좋겠다.
어.
약간 그런 식의 평가.
음.
난 그것도 기분 좋은 것 같아.
그거는 약간 부정적인 평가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거니까 그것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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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받아들이는 사실 critique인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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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비평? 비평인 거지. 그러니까 이 비, 비난이 되면 안 되는 건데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비평까지는 사실 음 그래서 나도 처음 우리 대학교 같은
긍정적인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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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경우는 critique을 굉장히 많이 받잖아.
맞아, 맞아.
매주 받잖아. 근데 나는 처음 복학했을 때 이제 이제 스무 살짜리 친구, 새내기 친구들이 critique을 받는 거에 대한 굉장한 두려움이 있고 되게 불편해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
어, 어, 어. 음, 어, 맞아. 있었어.
나는 이제 군대를 막 갔다 와서 사실 윗사람에 대한 <laughs> critique이 굉장히 익숙해져가지고 이렇게 해야 하면은 그냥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몇몇 이제 새내기 친구들을 보니 그런 것들이 익숙치 않아서 좀 불편해하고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어, 음, <laughs> 어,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은 결국 본인의 마음먹기에 따라 다른 것 같아.
음.
긍정적인 평가도 부정적이 될 수 있고 부정적인 것도 긍정적이 될 수 있고.
근데 뭔가 교수님이든 누구든 이렇게 평가를 했을 때 내가 왜 그렇게 했냐면 이랬어요 해서 아 그게 너는 이랬는데 사실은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핑퐁이 되면 좋은데 그냥
어,
음,
교수님들이나 상사에서 일방적으로 이래야 돼 이래야 돼 그게 아니라 이래야 돼 이렇게 오면은
어, 어,
푸시가 너무 세구나.
음, 음 그러면은
어. 굉장히 불쾌하지.
그건 음, 그건 critique이 아니지.
어, 불쾌하지, 그거는.
<laughs> 그건 critique 아니지.
근데 우리 학교의 critique은 약간 그런 부분이 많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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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교수님의 작품이었지 거의. 그래서 아이들이 힘들어한 거니까.
사람마다, 어, 맞아, 맞아, 맞아.
너가 맞아.
걔도 아, 되게 긍정적이네요.
너가 맞아. 너가 하고 있는 게 옳아. 그대로 가라고 하고 싶고 저를 평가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전 알아서 잘 하니까 본인들 잘 하시라고.
아.